오늘은 애터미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 뵙겠습니다.
네.
본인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세요?
여기는 <laughs> 애터미 대구 행복한 센터고요. 저는 센터장 손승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진짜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그렇지. 그래. 그런 거 그거 궁금해서 물어본.
애터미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서 애터미 이 지점장님은 센터장님, 자, 이 애터미 센터장님의 하루 일과는 도대체 어떻게 되시는지 너무 궁금해서.
센터장. 아, 궁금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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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밖에 이제 사장님들이 아시는 이제 물건을 판매하는 그 마트 개념은 아니고요. 이제 애터미 정보를 같이 공부하고 공유하는 이제 교육센터예요. 저희 이제 행복한 센터는 보통 오전 9시에 이제 별일 없으면 오픈을 하고 저녁에는 한 7, 8시까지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시는데 다른 온라인 쇼핑은 그냥 내가 필요해서 사는 걸로 이제 끝난다면 애터미 쇼핑몰에서 내가 필요한 제품을 사시면 그 포인트가 쌓여서 또 부수적인 수입도 되는 그런 정보를 공유하는 곳입니다.
센터장님 주로 어떤 일 하세요?
예.
출근하시면?
일단 청소를 하고요.
네.
<laughs>
9시에 오픈하시고
네.
청소를 하고 보통 요즘은 이제 아침에 다 출근하는 전업자 개념보다는 이제 자기 업이 있고 부수적으로 이제 애터미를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시간에 본인들 시간에 맞춰서 이제 오시면 저한테 사전 예약을 <laughs> 해주시면 여기서 언제든지 이제 교육적으로 이제 알려드리고 예.
네. 도움을 주시는
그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저쪽에 스케줄이 저렇게 빡빡하게 돌아가고 <laughs> 있습니다.
이게 보여도 되나요?
네네. 저희는 교육 시스템이 이 안에서도 이루어지지만 본사가 충청도 공주시에 있거든요. 그래서 본사 주관 세미나가 진짜 많아요. 본사 세미나를 본사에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시간만 내서 그냥 참여해서 그냥 같이 듣기만 해도 많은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본사에서 주로 강의를 하는 거예요?
예.
본사까지 가는 거예요?
예. 본사가 공주에 있기 때문에 공주에서 하는 세미나도 있고 전국으로 뭐 경기도 서울부터 일산부터 시작해서 제주도까지 다 전국에서 이제 세미나를 또 열어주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 네. 대구에서도 하나요?
예. 부업자들을 위해서 밤에 한 달에 한 번씩 대구에서 저녁에도 세미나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밤에요?
정말 필요한 제품을 쓰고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요.
네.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어차피 써야 되는 생필품을 원래 부자인 사람들 마트에 가서 쓴 거예요. 근데 지금은 내 마트에서 애터미 회원번호를 만들고 내 쇼핑몰을 오픈을 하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면 내 마트에서 쓰고 저 원래 부자인 사람들이 가져갔던 수익을 <laughs> 저희가 챙겨온다. 이렇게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애터미가 인식이 다단계라는 인식이 많잖아요.
네. 아, 맞습니다.
네. 일단 다단계인가요?
예.
네.
법정 용어가요.
네.
지금 사실은 다단계 업으로 분류가 딱 돼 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협회에서는 뉴스 같은 매스컴 같은 데서 이제 유사수신이나 다단계 업이 아닌데 막 사고를 쳤을 때 유사수신이나 뭐 예를 들어서 물건을 사게, 원래는 마트에서 3만 원에 사면 되는 거를 막 불법 다단계에서는 막 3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파니까 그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 뉴스에서 다단계 업체들이 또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를 하니까 인식이 진짜 안 좋아요. 근데 그래서 이 용어를 바꾸려고 지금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laughs> 법적 용어는 다단계가 맞습니다.
그럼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도 하고 다단계라고도 하잖아요.
네.
이 차이가 혹시 있을까요?
네네네. 아, 같은 용어예요. 같은 용어.
음, 음,
어쨌든 네트워크 마케팅 이 다단계가 미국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그 영어로는 네트워크 마케팅, <laughs> 한국에서는 다단계라고
그리고
다단계인 거죠.
합니다.
그럼 이게 어떤 구조인 거죠?
네네. 아, 쉽게 얘기해서 사실은 애터미도 원래는 이제 이미지가 어쨌든 안 좋으니까 다단계로 시작을 안 했대요. 그냥 협동조합식으로 이제 헤모힘이 이제 처음 시작인데 좋은 제품을 같이 공동 구매해서 우리 소비자들끼리 저렴하게 먹자, 이제 이런 개념으로 출발을 했는데 그러면 그냥 먹는 걸로 끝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회장님이 사실은 네트워크 경험이 있으세요. 그래서 소비자에게 소득으로 연결시켜주고 싶어서 어쨌든 욕을 먹지만 다단계 방식으로 해야 소비자에게 캐시백을 해줄 수 있어서 소득을 돌려줄 수 있어서 이렇게 다단계 방식을 애터미에서 채택을 했습니다. 일반 마트에서 그냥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그 소비자들한테 돈을 주는 게 불법. 우리는 <laughs> 소비자들한테 그 소비 포인트를 연결을 시켜서 이제 돈을 주기 위해서 이제 다단계 방식을 선택했어요. 다단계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합법적인 다단계는 총 매출액의 35% 이내에서 수당을 주게 법으로 규제가 돼 있어요. 근데 이제 회사마다 이 35%를 어떻게 돌려주느냐가 이제 보상 플랜인데 다 다르죠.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암웨이든 뉴스킨 뭐 이런 것들은 엄청 복잡해요, 사실은. 그러면 내가 이렇게 소비를 하고 사람들한테 소개를 하고 한 달 한 달 얼마치씩 매출도 일으켜야 되고 약간 정말 일적으로 사업자 위주로 사실은 이게 연결이 돼요, 회원들이. 이제 애터미는 내가 가입을 하고 제품에 만족이 안 됐으면 그냥 안 쓰시면 돼요.
애터미는? 음,
근데 이제 요새는 주위에 애터미 제품 쓰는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그러면 그분들한테 쿠팡 앱 깔듯이 애터미 쇼핑몰을 깔아주고 내 밑에 회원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이분들이 그냥 필요할 때만 쓰는 거예요. 필요할 때만 쓰는 거예요. 다른 네트워크들은 거의 대부분 월 마감이 있어요. 그럼 내 밑에 소비자들하고 공유된 이 포인트의 이제 누적 포인트가 이 월말에 조건에 맞지 않으면 수당도 못 받고 포인트도 다시 제로 제로 리셋이 돼서 다시 쌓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애터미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어느 조건에 맞는 날 캐시백을 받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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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월 개념이 아니고 내가 이 조건이 1년 만에 맞을 수도 있고 뭐 6개월 만에 맞을 수도 있고 그렇게 월 마감 없이 그냥 소비자들 멤버십이 모여서 이제 연금성 소득이 되는 그런 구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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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애터미 처음 시작할 때 물건을 이만큼 사야 되고 그런 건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저희 재고는 핸드폰 앱 사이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소비자분들이 잘 모르시고 어른들이 물건을 사러 오세요. 사실은 지나가다가 막 선크림도 사러 오시고
음, 음, 음. 저희도 여기서 살 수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려요. 이제 여기에 제품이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하루 만에 오고, 요새 소비자들은 또 얼마나 똑똑한지 알아요. 유산균을 그때 어떤 젊은 분들이 사러 왔어요. 근데 마침 한 개가 있어서 드렸거든요. 그러면 뒤에 딱 봐요. 제조 연월일. <laughs> 그래서 내가 화장품도 특히 그런 거 막 보더라고요.
그죠.
날짜를. 그래서 제가 신선한 제품을 <laughs> 본사에서 직접 받는 구조라고 이제 제가 설명을 잘 드리죠. 그럼 이해를 다 하세요.
센터의 멤버들이 막 각자 물건을 막 구매해야 되는 건 아니네요.
네,
판매하는
초도 물량도 없고 뭐 사야 되는 재고도 없고 그죠?
전혀 아예 없지. 전혀 없어요.
그냥 필요한 거 사서 쓰면 된다라는
예, 예. 쿠팡하고 진짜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쇼핑몰을 사용하는데 애터미몰을 사용한다. 이게 차이인 거네요.
네네네네. 예, 예.
제가 알던 다단계랑 너무 다른데요.
예, 맞아요. 그리고 혹시 수당 개념을 모르시더라도 만약에 같은 유산균, 뭐 같은 칫솔 치약을 쓰셨을 때 그 제품하고 그 함량을 비교했을 때 사실은 이 캐시백을 떠나서라도 제품 쓰는 것만으로도 이익이에요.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쓰니까.
그러면은 이 다단계에서는 불법도 많고 피해도 많고 그렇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 불법과 법을 구분하는 그 차이.
차이?
네.
아, 차이. 정말 쉽게 <laughs> 알아볼 수 있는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사실은 뭐 법적으로 따지거나 뭐 구조적으로 따지면 아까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액의 35% 이내에서 정상적으로 다단계 판매업으로 등록된 회사들이 합법적인 이제 다단계 회사인데, 사실 저희가 그거를 알 수가 없잖아요. 뭐 등록돼 있는 회사인지 아닌지. 근데 쉽게 알아보는 방법은 원래 네트워크 마케팅이 어떤 구조냐면요. 생산 공장에서 나온 제품을 소비자한테 직거래를 하는 구조예요. 그러면은 직거래를 하니까 중간 유통 과정이 없으니까 다른 마트보다 싸야 돼요, 비싸야 돼요? 싸야 되죠. 근데 대부분 수당을 준다는 이유로 마트보다 비싸게 거래가 돼요. 생각해 보시면 다른 회사들을 이렇게 보면
인센.
진짜 비싸요.
아, 아우, 비싸죠.
암웨이도 그렇고. 애터미 유산균이 한 달에 10,000원대라면 다른 A사 <laughs> 유산균은 한 달에 10만 원 초반대예요.
맞아. 음,
저희 행복한 센터는 홈플러스 앞에 큰 센터가 있었고요. 저희 밑으로 멤버십들이 너무 많아져서 센터를 분리해서 작년 9월에 이제 여기 구암동에 오픈하게 됐습니다.
음,
소비자로서 느낄 수 있는 차이는 단 한 가지예요. 내가 평소에 쓰는 모든 생필품들 있잖아요. 하루라도 없으면 생필품 금액이 마트에서는 예를 들어서 10,000원에 했는데 어느 다단계 회사에 끌려가서 <laughs> 여기는 우리는 뭐 어떻게 하면 수당을 받습니다라는 명목 하에 10,000원에 파는 거를 5만 원 더 비싸게 파는 그거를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음,
애터미는 당연히 <laughs> 직거래 방식으로 유통이 되기 때문에 다른 데 마트보다 무조건 쌉니다.
음,
같은 품질의 제품으로. 애터미는 한국 회사고요. 본사는 공주시에 있고요.
음.
지금 16년 됐습니다.
16년이 됐기 때문에 그동안 쌓여왔던 기반이라든지 신뢰라든지 이런 게 좀 탄탄하겠다, 그죠?
엄청나죠. 얼마 전에 경북에서 큰 산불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때 우리 애터미 회사에서 100억을 기부했어요. 100억을 기부했는데 사실은 대기업들도 10억, 20억, 30억 이런 수준으로 했는데 사실은 그런 대기업에서 100억을 했으면 매스컴에 엄청 떠들었을 거예요.
많이
그래도 아직은 이 네트워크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애터미는 좋은 제품을 싸게 쓸 수 있고 썼던 제품도 3개월 이내에 본사에 전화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환불 반품 <laughs> 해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믿고 쓰시면 됩니다. <laughs> 주위에서 애터미 제품 쓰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어디에서 구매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저희 행복한 센터로 연락 주시면 쉽게 구매하고 쓰실 수 있게 안내 잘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저희 행복한 센터에 제품 구매를 원해서 놀러 오시면 좋은 제품 싸게 쓸 수 있게 안내도 해드리고 그 포인트가 누적돼서 또 소득도 될 수 있도록 캐시백이 될 수 있도록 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러 오세요. <laughs> 이내만 수당으로 풀 수 있어요. 피라미드라고 들어봤죠?
네네.
나눠주는 수당의 금액은 정해져 있는데 위에 먼저 가입되거나 먼저 선점한 사람들이 이거의 대부분을 가져가요. 금방 가입한 사람들은 챙겨갈 수당이 없어요.
어, 어,
근데 애터미는 얼마 이상 안 줘 하고 수입의 상한선을 잘라놨어요. 좀 특이해요.
네.
월 1억 선이에요. 더 이상 안 줘요. 밑으로 멤버십이 아무리 커져도 요 돈만 가져가요. 우리도 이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여기에 도달하면 요분들하고 똑같이 돈을 받아요. 그럼 이분들을 못 챙겨간 이 나머지 돈은 회사가 가져가는 건 아니고 n분의 1로 해서 밑으로 풀어버려요. 공평하게 내 포인트를 위에 같은 팀원들하고 같이 쌓는 거지.
먼저 하신 분들이 밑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시스템이네.
그렇지, 구조예요.
예.
제품 진짜 괜찮아요?
네, 저희 애터미 제품 너무 좋으니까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전 이게 유튜브 깜이라니까요.
아,
그러면 저희 센터의 sweet guy <laughs> 제품 담당 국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